안녕하세요. 슬리버입니다. 2024년 3월 22일 금요일입니다. 대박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이 종목을 픽했습니다. TQQ 62불, XXL 46불에 마감하였습니다. 금리 인하를 하면 어떤 종목이 최대 수혜주를 받을까요? 파월은 금리 인하를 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해서 언제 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심리적인 부분이 이 모든 것을 움직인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리 인하를 하면 어떤 종목 또는 어떤 섹터에 투자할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은 조정을 어느 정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떨어졌지만 그래도 보합으로 마무리했고요. 다우는 그래도 괜찮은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S&P도 약간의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0.32% 상승을 했습니다. 러셀은 0.89% 상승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애플의 영향이 어제는 상당히 컸습니다. AI 관련 종목들은 상승을 했고요. 마이크론은 14%가량 상승을 하면서 어제 마무리하였습니다. 제가 매수 중인 엔비디아도 어느 정도 조정을 끝내고 상승 중인 것 같고요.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은행 섹터 BNKU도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는 탐욕 단계 상승 랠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갈 듯 해 보이고요. 풋콜 옵션도 매수 심리가 이제는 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매수 심리가 좋아지고 올라가면 매도 심리가 좋아지는 거겠죠. 지금 매수 심리가 좋아지기 때문에 상승 랠리를 어느 정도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페드워치는 금리를 인하할 확률 6월 달에 70.5%를 보고 있습니다. 언제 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금리 인하의 심리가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기 때문에 금리 인하한다 이런 얘기만 들어도 결국에는 주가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나스닥 100은 지금 최고가를 갱신 중에 있습니다. 지금 무리해서 매도할 필요는 없는 상태이고요. 상승 랠리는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S&P 500은 끝없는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상승하고 있고요. 지금 5일선, 11선, 21선도 뚫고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적립식 매수 또는 관망이 좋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나스닥도 연일 계속 최고가를 갱신해주는 모습입니다. RSI도 좀 걱정했지만 지금 높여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만약에 3% 넘게 갑자기 급락하거나 떨어지는 상황이 오지 않는다면 나스닥 관련 ETF는 계속 들고 가시는 게 맞을 듯 합니다. TQ도 결국에는 전고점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은 다시 5일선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앞으로 큰 위험이 없어 보이고요. 다시 물론 조정이 올 수 있겠지만 큰 이변이 없는 한 계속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 듯 해 보입니다. SOX는 이제 여기서 제가 매수하기 괜찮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결국은 자금이 돌고 돌아서 AI 반도체 중심으로 다시 오게 돼 있습니다. 시장은 계속 이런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조정에 매수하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고요. 좀 올라서 나는 조금 매도를 해야 되겠다 하신 분들은 습관적 익절까지는 괜찮겠지만 관망을 하시면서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우리 엔비디아는 천비디아가 되겠죠. 저는 당연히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시간의 문제일 뿐 금방 그날이 올 듯해 보입니다. 매일 적립식 매수를 한다면 저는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가격이 부담이신 분들은 NVDL을 한번 매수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계좌를 꼭 나눠서 이렇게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따로 매수를 하셔야지 여기 한꺼번에 불타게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엔비디아를 꾸준히 모아가신 건 저는 괜찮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때 24불에 조금 매수를 많이 하신 분들은 지금 여기서는 그냥 꾸준히 이렇게 떨어질 때만 매수했어도 상당히 괜찮은 수익률을 보여주는 게 엔비디엘이라고 보여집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최대 수혜주는 은행 섹터입니다. 금리 인하를 하면 은행 대출이 늘어나고 수익이 발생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당분간은 지켜보시면서 수익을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이때 함께 하신 분들은 38%가량 수익을 거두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채널을 만들고 있는 러셀 2000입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한다면 러셀 2000 중소형주를 지금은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됩니다. 결국 금리 인하의 최대 수혜주는 중소형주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대형주들은 금리 인하와 상관없이 매출만 잘 나오면 되지만 중소형주들은 금리 인하를 하면 대출금리 하락으로 인해서 마진이 올라가고 적자에서 흑자 전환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채널을 뚫고 올라가는지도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금리 인하를 한다면 더 좋은 종목, 그리고 3배 레벨을 찾으신 분들은 TNA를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부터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진입을 했다 그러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조금 늦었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져보시고 10분의 1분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좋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